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하나서밋스쿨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면서 본교 위원장 대신 우리 최연두 장로님 인사 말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쿨위원회 위원장 최연두 장로입니다. 어, 우리 하나서밋스쿨은 복음 중심으로 자녀들을 어, 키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시작되었고 또 지금 운영되고 있는 대안학교입니다. 음, 여러 가지로 어, 국가의 지원이 없다거나 또 시설적인 면에서나 부족한 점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복음 중심으로 우리의 후대들을 키우고자 하는 그러한 교육 활동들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또 우리의 자녀들을 어, 이렇게 복음 중심으로 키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하나 서밋스쿨에 입학시키고자 하는 그런 부모님들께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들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설립 배경과 교육 목표입니다. 어, 십구 년도부터 논의를 시작해 오다가 시월쯤 담임 목사님께서 학교를 한번 시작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많이 늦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후반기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회의도 하는 차중에 예, 담임 목사님께서 십일월 이십칠일에 회당 운동이라는 말씀을 주셨고 이제 학교가 본격적으로 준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이십 년도 때는 저희가 코로나를 맞았죠. 그래서 모든 부분이 좀 delay가 됐었습니다. 교사를 면접하는 부분, 또 학교가 좀 뭐 시설적으로 준비되는 부분들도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사월 이십일에 개학을 하게 되었고, 어, 유월 일일에 첫 오프라인 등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한 사 년 차로 맞이하고 있고, 특별히 하나서밋스쿨은 하나교회가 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시작된 학교입니다. 어, 대표 성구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잘 아는 말씀이죠. 어, 이 대표 성구로 교훈을 준비했습니다. With Immanuel Oneness라는 목표를 두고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것과 함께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 교표 역시 영적 전쟁, 영적 군사, 영적 사령관을 형상화한 방패와 칼, 또 깃발로 표현했습니다.
교직원 및 학생 소개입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영적 지도자로 서 계시고 인사 말씀해 주신 우리 위원장 재현두 장로님께서 우리 학교 전반적인 모든 부분을 이렇게 또 이끌어가 주시고 계십니다. 어, 교장으로는 제가 섬기고 있고 일 학년 담임이자 부장교사로 김미래 사모님, 이 학년 교사로 조현진 선생님, 삼 학년 심사랑 선생님, 사 학년 이유진 선생님이 섬기고 있습니다. 어, 이제 새로운 신입생을 모집하며 또 새로운 또 교사도 모집하는 가운데 있을 텐데 기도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방과후 교사, 또 오케스트라 교사, 또 디자인 담당해 주시는 선생님들이십니다. 어, 교장선생님으로 은퇴하신 우리 장로님 이하 또 알티에스 알유에서 교수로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손 목사님, 또 각자 전문성을 가지고 현장에서 응답받는 많은 분들이 학교와 함께 해주시고 내년에는 또 더 많은 교직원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학생은 총 사십일 명입니다. 어, 올해부터 우리 육 학년 나이에 있는 우리 한 렘넌트가 어, 위탁교육 비슷하게 저희와 함께 일 년을 보냈고 어, 검정고시도 무사히 통과한 상황입니다. 어, 하나교회를 비롯해서 일곱 개 교회에서 연합부로 함께 해주고 있으며 티씨케이는 중국, 베트남 한 명씩 총 두 명이 있습니다. 네, 교육과정과 수업 내용을 우리 부장 되시는 김미래 사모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육 과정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수업과 언약 수업, 그리고 특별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처음 등교하면 아침에 기도실에 들어가서 홀로 기도하는 시간을 먼저 갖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전교생이 함께 사 층에 모여서 묵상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반으로 흩어져서 학년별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규 수업은 일반 초등 교과목을 포함한 고학년은 사 학년 때부터 역사 수업, 컴퓨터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년별로 시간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과의 기본 개념을 익힘과 동시에 각 반에서 담임 선생님들께서 어, 복음으로 재해석한 내용들을 가지고 또 학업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일기 쓰는 것과 또 한자를 배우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언약 수업입니다. 대안학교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부모님들이 어, 중심을 가지고 대안학교에 보내는 이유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언약 비전 트립 수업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 성경 지식을 쌓고 언약의 흐름을 발견하도록 어, 지도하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우리 유광수 목사님께서 항상 렘넌트에게 말씀을 주실 때 위인을 만날 수 있는 어, 독서 중심의 교육들을 강조하고 또 중요하게 전달해 주시죠. 그래서 저학년 시간표에는 어, 위인 수업이 따로 별도로 또 시간표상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밋 백서와 치유 백서는 지금 저희 학교에서 준비하고 있는 수업이고요. 하브루타는 교장 선생님께서 직접 그 주간의 메시지들을 우리 렘넌트들과 같이 포럼하고 또 구체적인 미션을 찾을 수 있도록 어, 지도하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학교를 운영을 하면서 초등 어, 교육에 있어서 복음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 어, 도서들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부족하지만 어, 연구소를 만들어서 또 출판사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제작하고 또 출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저희들이 어, 언약 비전 트립, 복음 성구, 또 아이들이 매일 기록하는 서밋 노트, 또 한글 공부방 이 정도로 편찬이 되었지만 어, 앞으로 믿음으로 더 도전하여서 더 많은 좋은 도서들이 나올 거라고 어, 확신합니다. 다음으로는 특별 수업입니다. 어, 지금 저희가 어, 묵상훈련 차크닉이라는 어, 중요한 그런 훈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에 어, 캠핑카를 또 헌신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학생들과 함께 자연으로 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어, 창조하신 자연을 보면서 거기서 호흡을 하며 기도하고 또 묵상할 수 있는 그 힘을 기르도록 도와주는 시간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금토일 시대에 먹고 놀고 또 힐링하기 위해서 차크닉을 가지만 저희는 그것을 넘어서서 어, 정말 묵상할 수 있는 어, 묵상망대 주역이 될 수 있는 그런 렘넌트로 키우고자 이렇게 차크닉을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일 년 동안 주어진 주제를 준비하여서 학기 말에 발표하는 수업입니다. 피피티로 내용을 정리하고 많은 학생들 앞에서 나와서 본인이 자신 있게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일 학년은 Remnant 일곱 명의 씨브이디아이피, 이 학년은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삼 학년은 나의 비전 도서 다섯 권 연구하고 발표하고요. 사 학년은 업을 통한 경제 플랜, 실제로 본인의 헌금관을 서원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집중훈련인데요. 지금까지 진행된 집중훈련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Remnant들에게 인턴십을 해주시고 또 언약도 복음도 전달해 주셨던 시간들입니다. 다음으로는 비전 포럼입니다. 어, 독서를 통해서는, 어, 많은 믿음의 위인들을 만나고 세상의 전문인들을 만나지만은 비전 포럼은 Remnant 출신의 전문인들이 우리 학교에 방문해 주셔서 그들의 씨브이디아이피를 포럼해 주시고 또 본인들이 직업 현장에서 어떻게 인도를 받고 있는지 또 직업 소개 또한 해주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오셨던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어, Remnant 출신으로서 인도받고 있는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다음은 학교 밖 활동으로서 다양한 경험 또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저희가 대안학교이니까 학교 안에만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활동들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다음으로는 이삼칠 미션스입니다. 올해, 어, 작년이네요. 작년 말에 시작하게 되었는데, 어, 이삼칠 나라를 애들이 어떻게 하면은 더 마음에 품고 또 가깝게 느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 해외에 계시는 선교사님 또는 국내에 들어와 있는 현지인 제자들 중심으로, 어, 모셔서, 어, 그들의 또 언약 여정을 듣고 또 그 나라에 대한 포럼을 해주시는 시간입니다. 어, 에디오피아, 또 일본, 우크라이나, 미얀마, 어, 시국, 르완다에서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습니다. 다음은 서밋 블로그, 어, 라는 채널인데요. 지금 나오는 부분들은 지금 이미지에 들어가 있는, 어, 부분들은 다 유튜브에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입니다. 어, 교내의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여러 행사, 대회, 또 공모전 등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의 렘넌트들이 도전하고 또 참여할 수 있는 시간들도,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해요. Oneness 캠프고요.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차크닉인데요. Oneness 캠프는 어, 집을 떠나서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일 박 또는 이 박 어, 밖에 나가서 체험을, 체험 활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아이들이 마음껏 놀고 마음껏 놀고 마음껏 먹고 어, 이런 시간들이죠. 다음으로는 합창 미술 수업과 연계한 연 일 회 이상의 비대면 찬양 작품을 제작하는 시간입니다. 작품으로 남겨놓는 거죠, 저희들이. 이십삼 학년도는 특별히 삼구삼기도와 숨결 메들리 있는, 메들리인데, 어, 작사, 작곡을 김진영 목사님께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 이 찬양을 참 좋아해요. 음. 다음으로는, 어, 방과후 수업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예체능 수업도 다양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합창, 미술, 체육, 오케스트라 등의, 어, 교육을 하고 있고요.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삼, 사 학년부터 시작을 하고요. 바이올린, 첼로, 클라리넷, 플룻 네 가지 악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혜의 샘입니다. 독서 중심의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작품 활동을 하는 시간이고요. 현직 교사 출신의 전문인 분들께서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고민하시고 연구하시고 실제로 또 교육을 해주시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학부모 훈련입니다. 일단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학부모 지교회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본부 전체 흐름에 대한 부분들을 훈련받고 있으며, 어, 매월 하던 그 회의를 이제 전반기, 후반기로 나누고 또 미션을 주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훈련이 연 일 회 있는 엠아이에프 훈련입니다. 미션 인턴십 포럼이라는 약자인데요. 겨울방학 기간 동안 부모님들이 직접 미션을 수행하고 그 부분에 강사를 초청해서 인턴십을 받고 학년별로 포럼을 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렇게 역대로 훈련 내용을 보시면 첫째 해의 경제력에 대해서, 둘째 해 영력, 그리고 올해는 인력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어, 강사로는 우리 손성지 목사님께서 좀 대표적으로 미션지도 만들어 주시고 또 전체 진행을 담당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만약에 이제 오시면 이번 겨울부터 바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입학 안내와 모집 요강입니다. 어, 이십사 학년도에 일 학년에 해당하는 연령으로서 학교 교육 방침에 절대 동의하는 후대, 예, 우선 열 명까지로 하나교회 및 소속된 교단의 유아교육기관 졸업 예정 후대로 붙잡고 있습니다. 어, 모집 기간은 십이월 사일에서 십이월 십칠일까지며 학비는 이제 위원회에서 정한 수업료를 매월 납부해야 합니다. 어, 현재는 월 사십만 원이며 방과후 회비가 이만 원입니다. 어, 이게 이제 방학 기간에도 포함해서 그러니까 전체 일 년치 납부해야 될 금액을 십이로 나누어서 정한 금액이기 때문에 방학 기간에도 수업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예, 지원 서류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으며 어, 학교 메일 하나서밋 어, 네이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면접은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이에요. 어, 이때 하나교회에서 세계산업인 대회가 있는데 어, 요 토요일 날 마치고 두 시부터 이 층 서밋스쿨에서 면접을 보시면 됩니다. 문의는 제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다음으로 입학 안내 행정사항에 대해서 우리 위원 되시는 권신 집사님 이야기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행정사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대안학교의 서밋스쿨에 오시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입학 연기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입학 연기는 어, 자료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심의 절차 없이 학부모님이 선택을 하여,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 일 년 입학 연기가 가능합니다. 어, 장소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서 입학 연기를 하러 왔다라고 하면 그곳에서 입학 연기 신청서를 주십니다. 작성해서 제출하면 끝입니다. 다만 지켜주셔야 될 건 십이월 삼십일일 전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해에 다시 학교에서 입학을 하라는 문자가 연락이 옵니다. 즉 입학 자체가 일 년 늦어지는 거죠. 입학 연기는. 그래서, 음, 가야 될 그 학교에서는 어, 일 년 정도 늦게, 지금 시우가 서밋스쿨에서는 사 학년인데 가야 될 학교에서는 저희는 입학 연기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삼 학년으로 지금 그 학교에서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입학 연기라는 사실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취학유예입니다. 어, 이거는 학교에 입학을 하고 나서 취학유예를 신청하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학교에 위원회가 있는데 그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혹시라도 위원회에서 승인이 나지 않으면, 어, 취학 유예가 허락되지 않습니다. 네, 신청 대상은 어, 질병, 발육 상태 등의 부득이한 사유로 취학 의무를 유예하려는 아동이나 학생인데, 사실 저희 렘넌트들이 질병이나 발육 상태 등의 부득이한 사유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대상은 이렇지만 저희가 취학을 유예하겠다, 대안학교에 가고자 한다 라는 뜻을 확실하게 밝히면 대부분 학교에서는 취학을 유예해 주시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언제든지 가능하지만 제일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날은 예비 소집일 날 가셔서 그곳에서 취학을 유예하고자 한다라고 말씀하시면 일정이랑 관련 서류들을 다 안내해 주십니다. 해당 학교에서. 학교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어, 대부분, 어, 그때 가시면 되고요. 여기 자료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예비 소집일이 일월 이일 또는 삼일입니다. 아마 지금쯤 아니면 조만간 이렇게 소집일에 대해서 안내되는 통보가 가실 겁니다. 지금 입학을 앞두고 계신 학부모님들께는. 그래서 원래는 일월 이일 또는 삼일에서 그 학교에서 정한 날로 예비 소집일이 있습니다. 이날 가셔서, 어, 대안학교에 가기 위해서 취학을 유예하려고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그 학교에서 관련 서류나 절차들을 안내해 주십니다. 그 절차에 따라서, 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그 이외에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여기 나와 있는 연락처로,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혹시나 문의사항 있을까 봐 제가 대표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 처음부터 취학 유예로 해서 연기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해도 가능한 겁니까?
취학 유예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입학 연기를 하지 않고 처음부터 그냥 유예로.
네, 처음부터 바로 취학 유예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어, 학교에는 이렇게 정확한, 어, 아이들 그거에 따라서 학년이 올라가면서 하고요. 둘 다 딱 일 년입니다. 매 취학 유예 한번 한다고 졸업 때까지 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연락이 옵니다. 매년 매년 연락을 와서 매년 취학을 유예하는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어, 입학 연기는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네, 한 번만 할 수 있고 취학 유예는 매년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시설 안내입니다. 어, 저희 하나 서밋스쿨은 하나교회 앞에 그 오 층짜리 빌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월배로 이백삼십구 번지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이 층에 이렇게, 어, 누가 봐도 학교 같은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여기에 지금 현재는 일, 삼 학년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은 올해 인테리어를 해서 이렇게 바뀌었는데 지금 이, 사 학년이 수업을 하고 있으며, 어, 이 교실은, 어, 매년 입학하는 정원에 따라서 그 인원수를 고려하여 교실 크기에 예, 비교해보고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 층입니다. 어, 치유의 뜰인데 사실 이제 저희 서밋스쿨 학생들이 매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묵상훈련도 하고 또 뭐 우천시나 지금은 인원이 많아졌는데 예전에는 체육활동도 여기에서 했었습니다. 오 층은 이삼칠의 뜰입니다. 다민족부에서 쓰고 있는 어, 교실인데 전교생이 함께 예배를 드리거나 포럼을 어, 받거나 혹은 발표 같은 거 할 때 제가 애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가 매주 활용하고 있고 어, 결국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예, 서밋스쿨에서 예, 자유롭게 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로님 마지막 기도해 주시고 오늘 입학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서 내는 기간 놓치지 마시고, 예, 잘 그때 맞추어서 원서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그 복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자녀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을 또 하나님의 자녀들로 키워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특히 우리의 자녀들이 복음 중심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서밋스쿨에 입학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중심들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한 자녀들에게 더 큰 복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다 세워지고 가정마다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하신 열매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